네, 부산 사하갑 이성권 의원입니다. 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고생하는 공무원 조직이 저는 그 소방 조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마와 싸우면서 자신을 희생하는, 그래서 스스로 순직도 되기도 하고 공상 비율도 가장 높은 조직이 어, 소방공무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번 국정감사를 하면서 깜짝 놀란 통계가 어, 정신적인 고통이 훨씬 더 심하다는 걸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 피피티 첫 장 한번 띄워보시죠. 예, 올해까지 지난 오 년간, 지난 오 년간 소방공무원들이 어, 자살을 한 현황을 보니까 어, 수치를 엿보면 나오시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어, 올해 구월까지를 보면 전체 합치면 한 칠십오 명 정도 됩니다. 해마다 한 열다섯 명꼴로 자살을 하고 있는 수치가 나오는데 이 수치는 맞죠, 청장님?
예, 맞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그 일하다가 순직하거나 공상한 현황을 보면 오 년간 똑같은 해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오 년간 육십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순직이나 공상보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 자살을 하는 수치가 더 많다는 게 좀 충격적입니다. 다른 공무원 조직에서는 볼 수 없는 양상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힘든 여건 속에서 일을 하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청장님, 원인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의원님 말씀 주신 것과 같이 소방대원들은 위험한 환경에서 처참한 광경들을 많이 봅니다. 그것이 쌓이다 보면은 정신적으로 누적, 정신적인 충격으로 누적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그 발병하게 되는 그 결과를 초래하는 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업무 환경도 상당히 많이 열악하거나 더 과중되고 있다고 봅니다. 지난 오 년간 소방활동 현황을 보면 업무의 비중이 오 년 동안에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 오 년 전에 비해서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고 있는 양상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죠. 그리고 일일구 구급 소방대원 폭행 피해 사례도 갈수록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 소방공무원 마음건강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어, 피티에스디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의 비율이 어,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또 우울을 느끼는 것이 육 점 삼 퍼센트, 수면장애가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과하게 마음건강과 정신건강에 많은 어려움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자살 우려의 관리 필요성이 있는, 어, 공무원들의, 소방공무원들의 비율이 사 점 사 퍼센트가 되고요. 자살을 일 회 이상 생각한 비율이 무려 팔 퍼센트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상사건 일 년간 평균 노출된 횟수가, 어, 육 점 삼 회가 되고요. 외상사건 일 년간 십오 회 이상 노출이 된 퍼센트가 십 점 이 퍼센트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어, 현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청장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 대책이 좀 시급하다고 보는데 무엇을 강구하고 있습니까?
예. 예. 저희들은 그 나름대로 피티에스디에 대한 그 종합적인 대책을 수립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유-, 그 위험성이 있느냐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일단은 그 분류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찾아가는 상담실을 통해서 일대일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완화가 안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병원, 병원, 병원에서 진료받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고 국가에서 전부 다 그 비용을 지급하는 형태로 하고 있고요. 또 그런 과정에 있어 가지고 좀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그 힐링 캠프라든지 이런 것을 그, 그 운영을 해가지고 좀 쉴 수 있는 또 치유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설문조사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정신적인 상담이나 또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정신적인 심리 치료나 또 치유를 할 수 있는 게 아직은 체계적이지 않거든요.
예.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이천이십육 년에 강릉이죠.
예.
소방심신수련원. 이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죠.
예, 지금 현재 그 설계 단계, 설계 단계에 있고요.
예.
한 이십칠 년 정도 되면은 예, 예, 준공 될 것으로.
정도까지 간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혹시 예산이 부족하거나 하면 언제든지 저희 국회에 요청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페이지 하나만 보시면 어, 상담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상담사가 있습니다. 그죠?
예.
수치상으로 보면 해마다 상담사 일 인당 상담해야 될 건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담사를 더 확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해 주실 것을.
예. 의원님 말씀 그 유념해서 저희들이 좀 더 그, 그 소방공무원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정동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